근데 여기 왜 이렇게 연결이 불안정하다 뜨지 계속? 나 원참 이러는 거야? 됐. 안녕 투문. 오늘은 뭐 하고 있었습니까 여러분? 어, 와이파이 안 쓰고 데이터 쓰고 있는데? 모르겠다. 저 병원의 쿠션은 여기 내 방이 아니라서. <clears throat> 아, 백신 맞은 사람도 있구나. 백신 이번에 되게 아프다던데 이번에도. 맞아, 오랜만에 머리에 좀 방송을 하고 와가지고 오랜만에 머리에 좀 그 뭐라 해야 되지? 스프레이를 뿌렸을 때 원래 스프레이 뿌리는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약간 자연스러운 머리? 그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음, 그 바람 불면 휘날리는 머리 있잖아. 내가 원래 그런 머리를 좋아해가지고 어, 암 스프레이 뿌리는 거 별로 안 좋아했는데 오늘은 무대를 해야 돼서 스프레이를 또 잔뜩 뿌려버렸죠. 어? 누가 왔는데? 누구야? 누가 온 거 같긴 한데. 어? 아니 누가 그만 살고 싶어? 손동주였어.
어, 뭐야 여기 조명 바뀌었네?
손동주였어. 너 안 한다며 손동주.
근데 오늘 너 머리 너무 예뻐서 자랑하고 싶었어.
너 밥 먹으러 간다며.
밥 먹어야지. 안녕 달님들.
나도 줘.
나도 하나 남았어.
안 돼, 나 줘.
이리 왔다.
쓰레기 네가 버려. 자, 가까이 와야 이게 초점이 잡혀.
안녕.
그지? 이래야 초점이 잡혀. 밥, 밥 뭐 먹게?
빨려?
나도 배고파.
나 근데 V앱 진짜 오랜만에 온다? 거의 한 달 만에 오는 것 같아. 미안 달님들.
나도 V앱,
<laughs>
나도 V앱 그때 그때 오랜만에 켰어. 서영이랑 여기서 켰었다.
미안 달님들.
원래는 그 뭐냐 딴 데 살라 했는데 거기 너무 넓어가지고 거기서 못하겠어. 그래서 한 열 시 이후로 여기가 좀 빈다 해서 일로 빌렸지.
오늘 저 머리 짱 귀여워요.
어, 아직 우리 저녁은 안 먹었어. 끝나고 먹어야지 뭐.
오늘 내가 어려운 부탁을 드렸거든, 헤매쌤들한테.
뭐?
그 오늘 블러셔 할 건데 블러셔는 내가 그 지금까지 했던 것처럼 아 블러셔 해주세요 말고 난 지금 오늘 교복 입으니까 학생이어서 내 피부 자체에서 약간 약간 핑크빛이 돈다. 그러니까 나한테 내 피부 자체가 원래 생기가 돈다의 느낌으로 블러셔를 해주세요라고 했어. 근데 블러셔 한 느낌은 안 나야 된다.
그게 뭔데?
그리고 머리도 약간 어 그리고 머리도 약간 어려 보이는데 약간 막 곱슬하고 막 머리 묶고 이렇게 해서 어려 보이는 게 아니고 은은하게 약간 그 어려 보이는 느낌이 있지만 난 어려 보이려고 노력한 게 아니고 약간 기본만 잡아도 약간 예뻐 보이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해주세요라고 했지.
벌, 볼터치 말하는 거야? 아, 근데, 아, 근데 어려 보이는 건 이제 안 되지.
근데 제가 맨날 그 약간 살짝 웨이브 줘서 이거 앞머리 내리고 싶어요 했는데 제가 말한 게 약간 이 머리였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이거는 웨이브 준 게 아니고 C컬? C컬 넣었다고 하는 거더라고요.
아, 맞아.
그래서 제가 그래서 오늘 쌤이 이 머리 이 머리를 이렇게 해주셨는데 쌤한테 아, 쌤 제가 맨날 그 완전 뽀글뽀글 파마 말고 약간 웨이브 넣어서 앞머리 내려주세요 한 머리가 이 머리예요 했더니 아 진짜 이건 C컬이야 시온아 이래가지고 아 그래서 오늘 C컬인 걸 알았습니다.
뭐 맨날 시컬 준다 하시던데. 그걸, 그걸 말 못하니까 잘 모르지.
형도 C컬 모르잖아.
알아, 나는. 알려줬어, 쌤이.
아 이런 걸 꾸안꾸라고 한다고? 하지만 꾸안꾸는 아니야. 오늘 확실히 무대 와서 꾸미는 거긴 하지만 그 뭔 느낌인지 알죠 여러분?
너 안경 어디 갔냐? 나 안경 항상 끼고 다니잖아. 나 무대, 무대하고 와서 안경이 없지, 오늘은. 아, 이거 니트 너무 간지러운데? 아, 왜 이렇게.
아, 오늘 진짜 말 안 듣게 생겼다.
말 안 듣잖아. 내가 헤매쌤이었으면 퇴사했대.
<laughs> 왜? 하지만 선생님, 선생님도 굉장히 잘 만들어주셨다고요.
오더가 너무 디테일한 거 아니야? 벗고 하면 어떻게 벗고 해, 이걸. 아, 이게, 이것도, 아니, 뭘 입고 입어냈나 보다. 되게, 아니, 되게 그 니트라서 따가워, 막. 극한 직업. 동주 스스님?
아니야.
오히려 이런, 이런 거 말해주는 게 더 좋다고 했어요, 선상님들이.
음, 나한테는 안 그랬는데? 오히려 나는 오늘 뭐 할래?
난 말해주는 게 더 좋다 그랬는데.
아, 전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. 라고 하면은
그 아무거나 원래 제일 어려운 거야.
아니 근데 선생님이
생각해봐. 내가 만약에 형이랑 밥 먹기로 했는데 형이 나보고 뭐 먹네 했더니 아, 난 아무거나.
아니 그러니까 쌤이 원하시는 거 해주세요 하면 되는데 이제 쌤이 그거지.
형이 먹고 싶은 거 먹어.
그거 알아? 근데 동전아 이제 애들은 이제 항상 아, 이렇게 해주세요. 근데 어 괜찮아 하면은 아니 근데 이쪽이 좀 더 굉장히 극한 직업이죠 진짜로.
아니야, 난 애초에 처음부터 요구사항을 말씀드려.
내 머리는 그래서 좀 빨리 끝나는 편이야.
전 그리고 제가 말한 거대로 항상 해주셔서 굉장히 만족을 하면서 나오죠. 음, 음, 음. 근데 제가 구렛나루 긴 꼴을 못 봐요.
잘라.
자른 거야.
밀어.
그러니까 이거 이상 기는 걸 못 봐.
아 밀면 괜찮잖아. 아니, 아니 밀어.
근데 그러면 너무 이상하지. 나는 약간 구렛나루가 덥수룩하면은 약간 지저분해 보인다는 파여가지고 진, 진짜 조금만 길어도 약간 아 선생님 약간 잘라야 될 것 같잖아요.
잘라. 나도 방곱슬이라 나도 구려건너라고 맨날 이렇게 반으로 꼬여.
아니야 이 정도면 안 길었는데 아 살짝 잘라야 될 것 같은데. 그냥 다 와. 예. 아 너무.
오늘 운, 오늘 운동했지. 나 오늘 아침까지는 아니고 오늘은 좀 늦게 갔다 그래도 오후 한 시인가 열두 시인가 갔다가 한 두 시간 한 시간 반 하고 할인이랑 같이 하고 왔지 오늘은. 밥 뭐 먹을 거냐고? 사실 동주랑 밥을 같이 안 먹을 거라서 잘 모르겠어 뭘 먹을지.
응, 우리 밥 같이 안 먹을 거임.
왜냐면 얘네 집이랑 우리 집이랑 따로 먹거든. 어차피 이제는 좀 시켜 먹어야 돼가지고 사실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. 좀 이따 올라가서 용정이랑 그 분리수거 좀 하고
나 잉크 짱 잘한다. 잘 봐. 대박이지.
그냥 한쪽 눈 감은 거 아니야?
아 약간 안 찡그러지잖아. 약간 이렇게 안 하잖아.
나도 할 수 있어 그냥. 그냥 그냥 되잖아 사실. 눈 감는 거. 뭐야 그건 또?
크리스마스.
아 이거 알아. 어 뭐가 왜 이렇게 많이 생겼냐 이거?
어, 눈 내려. 우와, 새로운 게 생겼네.
뭐가 되게 많이 생겼는데 나 그때 아보카도 그런 거밖에 없었는데.
근데 그건 어딨지? 이모티콘은 없어졌나봐. 원래 이모티콘도 있지 않았어? 뭔지 말, 뭔 말하는지 알지?
그 아보카도 말하는 거 아니야?
아니, 이 얼굴에 이렇게 생기는 거 있잖아.
그- 그게 아보카도 아보카도.
어, 없어졌나봐. 왜 없어졌죠? V앱?